이거 너무 그럴싸한데?
너무 좋은데요?
진짜 너무 맛있는데?
진정해.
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요. 여기 오면서도 땀을 진짜 뻘뻘 흘리면서 왔는데, 오늘은 이제 여름철 하면 뭐가 좀 생각이 나나 하다가 콩국수가 생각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콩국수를 이 두유에 말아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? 이것도 콩이니까. 근데 거기서 더 나가서 팥국수까지 한번 만들어보자. 그래서 비비빅을 좀 사왔어요. 그래서 이 비비빅을 좀 갈아서 콩국수랑 팥국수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이 면부터 좀 삶아 줄 거고요. 어차피 저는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콩국물, 팥 이거 못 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, 기존에 시판되는 콩국수랑 팥국수보다 맛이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먼저 콩국수부터 해볼 건데, 콩국수는 이 소면으로 만들 거고요. 팥국수는 이 칼국수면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소면부터 좀 삶아 볼게요. 쪼르륵 쪼르륵. 이거 물 끓는 동안 이 두유를 좀 따로 담아둘게요. 자, 물이 팔팔 끓고 있으니까 이제 이 소면 2인분 정도만 넣어줄게요. 이제 이거를 3, 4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면이 다 풀어졌으니까 요거를 찬물에다가 조금 씻어올게요. 이제 이거 면을 여기다 넣을 건데 딱 이렇게만 먹으면 뭔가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좀 오이를 채 썰어서 위에 고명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이까지 다 채 썰어왔고요. 자, 베지밀이랑 면 넣어줄게요. 이거 너무 그럴싸한데? 자, 근데 좀 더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얼음을 조금 넣어줄게요. 자, 얼음 넣어줄게요. 아, 이게 그냥 콩국수구만. 여기다가 오이까지 솔솔 넣어줄게요. 이 정도만. 검은콩 콩국수랑 베지밀 콩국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요거는 잠깐 옆으로 빼두고요. 저희가 할 게 하나 더 남았어요. 그 팥국수를 해야 돼서, 저 이거 팥국수도 과정은 똑같아요. 면부터 삶아 놓고 이 비비빅을 통째로 넣을 수는 없으니까 이 믹서기에 갈아서 비비빅은 다 갈아놨거든요. 이제 이 면 좀 삶아줄게요. 그럼 이제 요 면 위에다가 비비빅을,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이를 조금 올려줄게요. 저희 비비빅, 베지밀, 검은콩 이 세 가지 국수를 다 완성시켜서 이렇게 앞에 뒀고요. 요즘에 좀 먹을 수 있는 걸 해달라고 하시는 <laughs> 시식당 모셔가지고 오늘 요리 같이 먹어볼게요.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순서대로 비비빅 팥국수, 검은콩 국수, 베지밀 국수. 원래 평소에 이런 걸 많이 드세요?
음,
여름에? 콩국수?
사 먹죠? 해 먹진 않고.
많이 많이 드시는구나.
네네. 근데 지역별로 어느 지역은 또 설탕이고 소금이고 이런 게 또 있잖아요.
그죠. 그럼 보통 어떻게 드세요? 달게 드세요? 짜게 드세요?
저는 짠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진짜 소금을 아까 뿌리려다가 일부러 안 뿌렸거든요.
다 안 뿌린 거예요?
네, 다 안 뿌렸어요. 그래서 좀 자기 입맛에 맞게 좀 먹으려고.
어, 이렇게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궁금한데 빨리 먹어볼까요? 네, 제 생각에 좀 달아서 조금 나중에 먹고.
오, 진짜 콩국수 느낌.
아니요. 근데 사실상 그냥 베지밀이라 저는 간을 해서 먹을게요.
베지밀 특유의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, 지금은. 네. 너무 좋은데요? 간이 딱이야.
근데 이게 확실하게 설탕이 있을 때 없을 때 차이가 진짜 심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없을 때는 진짜 베지밀 특유의 뭔가 약간 비린 맛이 좀 나는 것 같고, 소금을 넣으니까 진짜 무슨 진짜 콩국수 만든 것 같은 느낌. 네.
이게 베지밀의 단맛이랑 소금의 짭짤한 게 좀 생각보다 잘 어우러져요.
음, 음.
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정말 적절하게 달고 적절하게 짭짤한 그런 맛?
잘 먹어볼까요?
그리고 이게 소금이 들어가니까 그냥 파는 콩국수랑 똑같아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
음, 오랜만에 음식점 음식을 한 것 같아요.
완전 만족스러우세요?
음, 너무 좋아요.
아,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?
이거 너무 괜찮은데?
네.
다음 거 할까요?
네. 요 검은콩 국수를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그냥 한 그릇 뚝딱 하고 싶은데 지금 심심해가지고.
네. 아, 근데 진짜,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.
먹을게요.
이게 소금을 넣으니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달아졌어요. 소금 넣으니까. 이건 좀 많이 맛이 좀 강해요.
좀 검은 맛이 나는데요?
검은 맛은 뭐죠?
검은 콩이니까. 아, 근데 너무 일단 달아. 단 것 같아요.
네, 너무 달아요. 네.
이 베이스가 너무 달기 때문에 소금을 넣어도 단맛을 못 잡는 것 같아요.
네. 소금. 이건 너무 달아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 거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 그래도 먹을만 하지 않으세요? 이걸 먹고 이걸 먹어서 좀 세다는 느낌이지. 대망의 비비빅 팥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.
비주얼은 괜찮은 것 같은데?
네.
국수가 다르네요?
네, 요거는 칼국수면을 썼어요.
아,
좀 먹어볼게요. 약간 일단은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팥의 느낌은 아니다. 걸쭉한 게 없어요. 원래 팥은 좀 걸쭉하게 먹는.
약간 초코우유 색깔인데?
그런.
나쁘지 않은데?
이거는 안 돼요? 일단은 이 검은콩도 되게 달았거든요. 근데 얘도 똑같이 단데 그 좀 느낌이 달라요. 단 느낌이.
느낌이 달라요? 진정해.
이건 쳐드셔, 아니 소금 쳐드셔. 소금 쳐드셔야 돼 진짜. 너무 맛있는데 이거? 네. 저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소금 들어가니까 맛이 달라져요.
확실히 소금이 좀 잘 받는 맛이에요.
네. 소금 들어가니까 확 달라요 맛이 진짜. 그냥 달기만 했으면 약간 단 거를 소금이 좀 많이 잡아주는 그런 느낌? 저는 이거 너무 좋은데요.
좀 너무 자극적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인 걸 알고 있으니까 거부감 때문에 그런 게 있는데 그냥 모르고 이것만 나왔을 때는 그냥 먹을 것 같아요, 저도.
아, 그래서. 네.
근데 칼국수면 차갑게 하니까 되게 뭔가 그 매력이 있다.
탱글탱글하죠.
탱글탱글하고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오늘 지금 찍던 것 중에서.
네. 잘 먹었다. 일단 저희 세 가지 오늘 만든 거 좀 먹어봤는데 저는 그냥 일단 뭐 표현이고 뭐고 너무 많이 잘 먹은 것 같아요. 맛있어가지고.
한 끼 하셨죠?
네, 오늘 촬영만큼 많이 제가 한 걸 이렇게 많이 먹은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. 이 베지밀 콩국수는 그냥 밖에서 파는 거보다 저는 맛있다고 느껴요. 왜냐면 밖에서 파는 건 살짝 좀 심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좀 크잖아요. 근데 얘도 달고 소금까지 넣으니까 좀 약간 달달한 것과 짭짤한 게 잘 어우러졌다? 다음, 요 비비빅.
얘는 처음 딱 먹었을 때는 너무 비비빅의 그 단맛? 이게 강해가지고 아, 얘는 좀 실패한 것 같은데 생각을 했다가 소금 넣고 좀 달라졌어요. 좀 잡히는 느낌? 균형이 맞아가는 느낌? 그래서 저는 요거 희한하게 요거 제일 많이 맛있게 먹은 것 같고, 예, 검은 콩은 얘는 살짝 애매하네요. 얘네를 만약에 없었으면 이게 좀 맛있었을 것 같은데 얘네가 좀 강해서
이건 이상하게 되게 단맛이 많이 나고 그리고 뭔가 좀 베지밀이 진한 향이 나서 먹을 때 좀 거부감이 드는 느낌이고, 이거는 진짜 콩국수 갈아서 먹는 느낌이었어요.
네, 많이 달아요. 네.
이거는 팥국수는 조금 걸쭉한 느낌이어서 이거는 딱 물 같고 조금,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콩국수의 한 메뉴인 것 같아요.
네. 네, 걸쭉한. 네. 네.
그러니까 따로 팥국수가 아니라 이 그냥 이런 냉 라인의 뭐 하나 그냥.
네, 네, 네. 그럼 이제 이거는 팥국수라 부르는 게 아니라 새로운 이름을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.
아, 만들었으니까 이제 시그니처 같은 그런 느낌으로.
네. 네, 어떤 게 좋을까요?
좋죠. 그런 거 좋은데 이름 짓는 거 제가 좀 좋아해요.
아, 작명 센스가 있으시구나.
그렇죠, 그렇죠. 어디 한번 해볼까요? 한번 들어갈까요?
네.
한번?
한번 들어와 보시죠. 보여주세요.
요거는 제가 봤을 때 비비빅이니까 비빔면?
와, 비빔면? 와, 비빔면? <laughs> 비빔면 많잖아요. 비빔면. 어감이 친숙하고, 예, 친숙하고 비빔면.
어감이 괜찮아. 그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이름이죠.
예. 예, 쉽게 기억될 것 같아요.
비빔면.
빙그레 회장님이신지 사장님이신지 대표님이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비빔면을 <laughs> 탄생시켰습니다.
이런 새끼.
<laughs> 팔도 비빔면 이겨야 되잖아요. 비빔면 한번 출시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거 기왕에 이름 진 김에 얘네도 지금
이건 그냥 콩국수니까 이건 진짜 맛이 지으면 안 되는 애고, 얘는 일단 얘는 블랙빈의 저주.
그럼 얘는 지어볼까요?